오 년 전에 준비를 해서 가희가 준비를 했는데 사실 이렇게까지 상상하고 할 건 아니잖아. 중간에 막 이렇게 이제 뭐 어? 주준이 막 섭외가 됐다고 막 이 과정들을 어, 어 이게 진짜 뭐 현실이 되는 거잖아.
어.
그걸 좀 설명해 줬으면 좋겠어.
근데 얘기하면 안 되잖아.
아, 그때 진짜 답답해가지고
비밀.
그 한참 잘 낼 때 얼마나 말하고 싶었을 거야.
처음에 아무한테 얘기하면 안 되지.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정신과 선생님한테 상담도 해서 안 돼?
얘가 입이 제일 싸기 때문에 거의 메신저에 이렇게 달아 그냥 바로 막 이렇게 딱.
연간 키워드가 있어.
아,
낙준이는 음? 이게 뭐야? 한산이가라고 해서 한산이.
아 한산이가. 근데 나 그냥 한산이 씨여가지고 옛날부터 게임 같은 거 할 때 온라인 게임 할 때 아이디 항상 한산이가 이렇게 해놓고 했었거든.
항상 이 가야.
근데 소설도 게임 아이디 하듯이 한산이가 하고 해서 올렸는데 그게 이제 몇 년이 되다 보니까 시작?
이 시작은 언제부터 한 거야? 이번 넷플릭스 작품은
아, 넷플릭스 작품 그건 이천십구 년.
오 년 전부터, 육 년 전부터 했네.
어, 그건 오래전에 한 거고 지금 진료 안 한 지는 한 오 년 됐지.
준비는.
그럼 저 때 왜 이비인후과로?
그래.
그러니까. 그 자격증은 살아있긴 하니까.
지금은 진료 못 하겠네.
아니 그러면 지금 어디 병원에 소속돼 있는 게 아니야?
아, 지금 병원을 안 해? 자격증 그대로 있고.
지금은 이제
그러니까 소속도 안 돼 있고 내 병원도 없고 진료도 안 하고 있어.
그럼 지금 이제 그 작가의 삶을 작가네.
그렇지, 자, 작가지, 전업 작가. 오늘도 글 쓰고 왔어.
닥터 프렌즈에서 프렌즈야.
약간
닥터.
아, 닥터고.
그러니까 내가 아,
아, 프렌즈구나. 그래, 의사 친구네.
어.
근데 가, 가족들이 주변 분들이 좀 이렇게 아쉬워하지 않아?
닥터 프렌즈.
그러니까 어렵게.
어, 힘들게 의사가 됐는데 아까 그 배신의 장미 역할까지 다 하면서.
아, 그때 생각하면 좀 그렇긴 하지. 근데 이제 오히려 우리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본인도 글을 되게 써보고 싶어 했었거든.
음.
근데 이제 그거를 아들이 하고 있으니까 너 오히려 훨씬 좋아하고.
근데 아쉽기도 하겠다.
그리고 우리 와이프도 가족들이랑 더 많이 있고 그러니까 이제 되게 좋아.
음,
어차피 병원에 한 명 있으니까.
음, 그러네.
아, 어차피 뭐 있고 하니까.
그, 그
뭐.
수입은 어떤 게 나?
그러니까 내가 사실 의사를 뭐 이렇게 인턴, 레지던트, 군의관, 그다음에 파트타임으로 일 년 반을 한 게 다란 말이야.
지금은? 음.
의사로는 큰 돈을 벌어본 적이 없어.
아.
이걸 오 년 전에 준비를 해서 가희가 준비를 했는데 사실 이렇게까지 상상하고 할 건 아니잖아. 중간에 막 이렇게 이제 뭐 어? 주준이 막 섭외가 됐다고 막 이 과정들을 어, 어 이게 진짜 뭐 현실이 되는 거잖아.
어.
그걸 좀 설명해 줬으면 좋겠어.
근데 얘기하면 안 되잖아.
아, 그때 진짜 답답해가지고
비밀.
그 한참 잘 낼 때 얼마나 말하고 싶었을 거야.
처음에 아무한테 얘기하면 안 되지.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정신과 선생님한테 상담도 해서 안 돼?
얘가 입이 제일 싸기 때문에 거의 메신저에 이렇게 달아 그냥 바로 막 이렇게 딱. 진짜 오래된 거야.
그치 그치. 어, 엄청 오래됐어.
이천십구 년에 소설이 나왔는데 이천십구 년 말에 네이버에서 이제 김윤석 배우님을 사용해서 광고를 해줬어, 소설 광고.
어?
이게 엄청 잘 돼가지고 이십 년에 바로 계약이 됐어, 드라마 계약이. 그러니까 오 년 전에 됐어, 사실.
야, 완전 오래됐네.
그리고 이십 년 말에 넷플릭스랑 됐대.
음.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된대, 이건 진짜로. 왜냐면 엎어진대. 그러니까 말을 못하고. 그래서 막 이렇게 있다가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주지훈 배우님이 섭외 결정이 확정이 나면서 내일 기사가 날 거래.
계약을.
어.
그걸 말해줬어, 나한테. 근데 내일 기사가 안 나.
어, 원작이 뭐냐면
그래서 어떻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아, 이거 조금 더 엠바고로 가져가기로 해가지고 작가님 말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또 혼자서 이십이 년부터 또 참다가 육 개월 뒤에 이제 말해주고 심플하게 딱.
그럼 지금은 계속 글 쓰고 있어?
시리즈가 계속 나오는.
요거는 완결 났고 이제 백강혁의 프리퀄이라고 백강혁이 이제 인턴 레지던트 하던 시절에 글 하나랑 에이아이 닥터라고 내과 의사물 하나 하고 그다음에 이제 검은머리 용고기사라고 또
음.
동, 동시에 여러 개를 써.
세 개를 쓰고 있어 지금.
어 진짜? 그게 더 신기하다.
어.
얘는 당일이야.
어, 어.
당일날 또 다르잖아.
와.
반응이 어떨까 막 이런 거 있잖아.
장난 아니었지, 장난 아니었지.
와.
전날부터 잠이 안 오는 거야.
다르지.
잠이 안 와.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섯 시에 바로 집에 가서 애들 다 앉혀놓고 이제 바로 틀었지.
보자.
그 처음 보는데 어, 몇 분 보니까 뭔가 느낌이 오는 거지. 그래서 이제 검색을 해봤어. 반응이 좋아.
와.
그날
오징어 게임 투 제치고 일 위 했을 때 기분은 어땠어?
어. 와, 그때는 진짜 아예 제정신이 아니었던 게 밤에 잠이 안 와.
기사 난리 났잖아, 그지?
한 이 주 정도.
그러니까 저렇게 얘기했잖아. 진짜 그거 보고 엄청난 희열을 느꼈다. 내가 진짜 진짜 보니까 나도 중증외상센터를 재밌게 봤지만 그 중증외상센터를 이기고 이혼숙려 캐릭터.
자, 그래.
이 멈추는 게 아니라 내가 그걸 보고 어마어마한 희열을 느꼈어.
알았다.
아.
중증 이혼센터야.
아, 이렇게 쓰는 거야.
진승이는 여기서 안 좋아할 수 있는 말일 수도 있는데 제이티비씨 트라우마가 있다고.
아.
여기서 너한테 뭘 그렇게 잘못을 했는데.
아니 왜 왜 왜? 왜 왜 뭐?
아, 맞아. 제이티비씨는 잘못한 거 없어.
제이티비씨 잘못한 게 없고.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가장 보통의 가족이라는 제이티비씨 프로그램에서 어.
응.
어, 나를 섭외가 온 거야.
어, 보통의 가족.
아, 그때 우리 기대가 컸지.
어, 그때 먼저 섭외된 정신과 선, 선, 그 선, <laughs> 지금 아우.
선배님.
벌써 또 또 말 왜?
왜 그래?
괜찮아, 야.
벌써 그래. 아직까지 아직까지
물, 물 먹을래?
어, 오은영 선생님이
아직 극복을 못했네.
아, 너무 센데?
먼저 섭외가 되셨고, 오, 아, 저 못할 것 같은데 그 작가님이 아, 할 수 있어요. 막 친구의 어떤 대결, 어, 또 오씨오씨 어떤 그런 느낌.
아, 신구 대결. 그렇네. 어.
어, 괜찮다.
오 대 오. 자, 먼저 오와 이제 나중에 오.
그래서 오 대 오. 근데 막 둘도 야 들어갔지.
오 대 오. 어.
방송을 했어. 파주에서 아직도 기억나. 파주에서 찍었던 거. 근데 이제 오은영 선생님이 이제 딱 오셨어. 음, 음, 오은영이요? 그러더니 이제 막 어, 그냥 얼마든지 내 얘기는 끊고 들어와도 돼요.
너무 좋으시잖아.
어, 그냥 내 얘기 팍팍 치고 들어와요.
말을 많이 하시려고
어, 성대모사 잘하는데?
끊어요. 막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준비를 하시고 계시네.
언제든지 끼어들어도 돼.
그래서 이제 아, 좀 자신 있게 딱 하는데 오은영 선생님 한마디 하자마자 아, 그때부터는 아, 이제 할 말, 어, 할 말이 없다. 어, 내가 할 말이 없어진 거야. 전문성도 있고 방송도 너무 잘하시고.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오은영 선생님이 이 아이가 왜 그런지 아세요? 딱 그러는 거야.
아, 맞아. 이게 너무.
맞췄어야지. 진세가 맞췄어야지.
근데 나도 궁금해. 내가 짐작이 안 돼.
아, 전문인데. 나도 전문인데.
이 아이가 왜 볶음밥을 안 먹는지 아세요?
아세요?
그때 엠씨도 궁금해하고 거기에 나온 연예인, 의뢰인도 궁금해하고 나도 궁금해.
넌 궁금해하면 안 되지 너.
그러니까 전 알아요 했었어야지.
브이씨알 보고 말씀드릴게요. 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빨리 듣고 싶은데.
그래도 이제 뭐 나는 이제 하나의 어떤 어, 방청객이 된 거야. 네 시간 동안 거의 한마디를 못 하니까 입이 마르고 단내가 나더라고.
한마디도 못했어.
그래도 착한 엠씨님이 그 싹 하면서 부드럽게 질문을 해주셨어.
어, 진승이에게.
어, 그러더니 이제 진짜 한 두 시간 만에 말하는 거지. 어. 그러더니 오승진 선생님 이러는 거야.
이름 틀렸어.
오승진. 오승진.
내 이름 까먹은 거야. 그럴 수 있어.
아, 그거는 명찰이 없구나.
없어. 그래서 오승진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러니까 그냥 해야 돼.
아니 신경을 일도 안 썼네. 진승인지 승진인지.
근데 이제
박신지
그래서
트라우마가 있고 그 해에 이천이십 년에 또 부부의 세계 제이티비씨 드라마가 거기에 부부의 세계 드라마가 너무 잘 돼서 부부의 세계 스페셜이라는 방송이 나온 거야.
어, 그치, 그치, 그치. 오.
그래서 이제 막 부부의 세계 비하인드 스토리랑 전문가들이 나와서 박해준 배우가 연기한 이태호라는 사람을 어, 분석하는 거야.
어. 사랑이 죄는 아니잖아. 맞아, 맞아.
어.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과연 죄일까요? 아니, 죄가 아닐까요? 이거를 전문가 네 명한테 질문을 던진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이걸 만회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어. 많이 해야지.
제이티비씨잖아 또.
욕심이 욕심이 앞섰어.
내 트라우마 여기서 극복하자. 죄잖아. 그 바, 막 바람 피우고 그랬으니까.
어, 죄지.
근데 유죄라 그러면 아씨 방송 분량이 많지 않을 것 같은 거야.
아, 머리 좀 썼구나.
다 유죄라고 하니까. 어, 어쨌든.
다 yes라고 하니까. 야, 나름 치밀했다.
어. 그리고 그중에 또 변호사분이 있어. 어. 어쨌든 이 혼인빙자 이런 간음이 이거 죄가 폐지가 됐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게 법적으로 봤을 때는 무죄잖아.
음.
그래서 아 그래 변호사 한 명 무죄할 거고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뭐 유죄라고 할 거고 그래도 무죄라고 하면 방송 분량 좀 확보하고
음.
그렇지.
그 이후에 내가 나름 내 얘기를 해야겠다.
설명을 해야겠다.
어. 근데 나만 무죄라고 했어.
전 국민이 이태호 나쁜 놈 할 때 이태호는 무죄.
무죄. 그리고 뒷얘기가 좀 빠졌어.
그냥
그냥, 그냥 이상한 사람 됐네.
이상한 사람이 좀 됐지.
그냥 정신
이태호는 유죄. 이태호는 유죄.
이태호는 유죄. 이태호는 무죄. 이태호는 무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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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죄.
그냥 정신과 의사한테 특이하게 무죄.
부연 설명해야 되는데.
어, 그래서 뭐 구독자들이 막 이제 뭐 이렇게 메시지 보내고 해서 우리가 급하게 모여서 왜 그랬는지
댓글 달려 봐.
아,
찍고
욕심이었다.
왜 무죄라고 했어요, 굳이?
그러니까 이게
무죄라고 하지. 왜 논란을 만들어?
이태호는 무죄고 오진승은 유죄로.
아 근데 오늘 진승이 내가 볼 때는 그 왜 그 제이티비씨 트라우마 한 건데 오늘 아는 형님을 통해서 완전히 극복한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아, 그래? 오늘 예상보다 빡 터지지.
알잖아 진성아.
야, 너네가 호동이랑 장훈이 좋다고 안 했잖아? 어. 트라우마 오늘 또 생겼어. 어. 너네 방송관이 얼마나 이렇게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래도 내 이름은 오늘 알 것 같았어. 너.
그럼 오진승은 이제 확실히 외우지.
마지막으로 Chang-yun이.
윤창이.
Chang-yun이 연관 키워드는 맘말 아저씨라고 해서 맘말 아저씨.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욕쟁이 할머니 같은 그런 거야? 아니면
맞는 말만 하는.
맞는 말인데 이게 내가 이게 사람들을 보면서 좀 더 건강하기를 이제 바라는 마음으로 음.
아, 맞는 말, 맞는 말.
이제 약간 따뜻한 잔소리 같은 거죠. 왜냐면 우리가 잔소리를 들을 일이 사실 없잖아 살면서.
아,
그래서 약간 이런 도움이 될 만한 맞는 말들을 뭐. 이제 좀 여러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하는데 이제 낙준이는 막 처맞는 말이라고.
왜냐면은 먹어서 풀리는
뭐 자꾸 진짜
어떤 게라고 하잖아. 그거.
아직도 기억나는 문구가 있어. 먹어서 풀리는 건 벨트밖에 없습니다.
음,
스트레스 풀리는 게 아니다.
와, 막 그거는 내가 보면서 아니 이거 진짜
아니 그래도 이 매콤하거나 매운 거 이런 거 먹으면서 스트레스 푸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어.
그치. 아니 그리고 왜냐면 그 매운 걸 먹게 되면 그 매운 게 이제 통증 건강이기 때문에.
너는 지금 둘을 화나게 했어.
어, 그래서
너 이제 죽었다.
아 내가 지금
엔돌핀이 나와가지고 기분 좋게 되잖아.
먹는 행복이 얼마나 건데.
아하, 근데 이게 좋은 걸 먹는 건 좋아. 그런데 대부분 너무 초가공식품을 먹으면은 이게 진통제라는 거지.
어허.
당연히 그 순간에 어떤 그 통증이 경감되는 건 맞는데 어, 어. 거기에서 생기는 중독과 내성이 있을 수가 있어. 초가공식품들은.
라면에 흰밥 말아 먹지 마세요. 어, 저걸 어떻게 한 번.
완전 맞는 말이잖아.
하지만 라면을 두 개 끓이는 건 밥을 말아 먹는 것보다 더 안 좋아요. <laughs> 정 먹고 싶다면 콩이 들어있는 잡곡밥을 조금 넣으세요.
어.
역시 넣어 먹기 가장 좋은 건 대파와 계란이죠.
그랬더니 여기서 한 분이 흰밥은 라면 국물에 들어가면 더 이상 하얗지 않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그렇지. 흰밥이 아닌데?
저분이 논리적이네.
아 이제 막, 막 나오네. 마라샹궈의 흰밥은 어떨까요?
네?
라면 두 개는 안 좋으니 앞으로는 세 개씩 끓여 먹어야지. 그리고 라면 끓이는 거 파 계란 많이 해서 끓였어요 했더니 열 명이 드시는 걸까요?
라면 너무 많이 넣어서.
저거 라면 너무 많잖아.
저게 호동이 호동이 거야. 저거.
어, 이거 괜찮다. 그럼 콩밥 넣고 콩만 빼고 먹을게요.
또 물음표 계속 응.
야 마지막 거 뭐야? 실수로 엎은 걸까요?
아, 저거 너무 이상하지 않아? 뭔가 밥솥에 라면을 엎은 것 같지 않아? 마지막 거.
아니, 아니 그리고 사실은 지금 콩밥을 라면에 많은 것을 라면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아, 하지만 이게 너무 이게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도 너무 많이 오르고 안 좋으니까
그치, 그치. 그치. 혈당이
혈당 스파이크.
단백질을 같이 먹자. 그래서 계란을 가능하면 좀 넣어 먹어라.
어.
이런 식으로 좀 대안을 주는 거지.
아, 그
먹었어.
아, 먹었어,
먹었는데 아침에 방송이 있어가지고 얼굴을 부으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우유를 먹으면 도움이 된대.
응.
흰 우유 두 스푼 넣어서 먹으면 붓기가 좀 덜 한다.
맞아?
어, 그렇지 않을 것 같아.
나도 모르겠는데.
이게 이게 뭐 좀 일단 따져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사람들이 짠 것만 생각하잖아.
음.
짜면은 뭐 소금이 물 끌어당기니까 붓는 거 아니냐.
맞아, 맞아.
근데 단 거를 먹으면 붓는 이유가 단 거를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잖아.
음,
혈당이 올라가면은 우리 몸에서 혈당을 낮추기 위한 인슐린이라는 물질이 나와.
아, 그
이 인슐린이 엄청나게 붓게 해. 그래서 삐쩍 마른 사람들도 인슐린 주사 맞으면은 발목이 부어.
그래서
어우 스트레스 받아. 당 떨어진다, 당 떨어져 진짜.
어? 어? 맞아. 당 떨어질 땐 또 당을 먹어야 돼.
근데- 아니야. 이게 사람들 맨날 당 떨어진다 표현을 하잖아.
어, 우리 녹화하고 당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녹화장에 맨날 과자 있잖아.
초콜릿 같은 거.
맞아, 우리 대기실에 다 있잖아.
나 그거 제일 싫어해.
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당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 돼?
당이 안 떨어진다니까.
왜 안 떨어져?
아니 너 때문에 당이 지금 올라간다.
올라갔어. 지금 올라간 거야.
당이 안
아니야, 아니야. 나 당 떨어지는데 진짜로?
어 이게 오해야.
저혈당.
그러니까 저혈당이 생기는 질환은 생각보다 드물어.
어?
우리의 뇌는 포도당만 먹어.
진짜?
그래가지고 이 포도당을 엄청나게 균일하게 유지해. 왜냐면 뇌는 포도당을 저장도 안 해놔. 그래서 포도당을 엄청 민감하게 해서 간에다가 다 저장을 해놔가지고 하루 종일 굶어도 혈당은 안 떨어져. 어? 음. 근데 막 손 떨리고 그러잖아.
어.
근데 그거는 이제 스트레스 받거나 좀 탈수가 되면은 교감신경이 항진이 돼. 그 혈당이 올라가는 거에 의한 뇌의 자극이 있어. 약간 도파민 같은 게
그러니까 나 얘기는 그거야. 초콜릿을 먹으면 기분이 갑자기 좋아지고 눈이 맑아져.
어, 어.
근데 네 얘기는 먹지 말라 가지고 그것도 그걸로 갖는 스트레스와 손떨림은 어떻게 그러면 그걸로 그걸 즐기라는 거 손 떨리고.
아니야 아니야. 그럴 때
어떻게 되냐? 정신과 얘기 좀 해봐봐.
야 이거
야 오승진!
뭘 즐기라는 거야?
오승진 얘기 좀 해봐.
승진아.
초콜릿이나 과자보다는 물이나 견과류나 뭐 그릭 요거트나
물 차라리?
계란.
뭐 계란이나 단백질 뭐 쉐이크 괜찮은 거라.
물이 좋아, 이온 음료가 좋아.
물이 낫지.
이온 음료도 얼마나 좋은데?
이온 음료 좋잖아.
이온 음료는 목
아니 그러면 그, 그거 제일 궁금해. 물 대신 먹어도 되는 게 뭐야?
지금 둘은 그냥 리얼 궁금한 거야.
어, 보통 이제
진짜 궁금해 지금.
차를.
어, 아메리카노도 괜찮아. 근데 어 제로 탄산 특히 신동한테는 추천하지 않아.
제로 탄산.
왜?
탄산 안 좋대.
왜냐면은 탄산은 문제가 안 돼. 탄산수는 괜찮은데 이게 제로를 먹잖아.
제로 콜라.
제로를 먹으면은 이제 신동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단 거 많이 먹잖아.
좋아해.
야 왜 그렇게 단정을 지어?
뭐야?
왜 멤버한테 왜 함부로 말해?
잠깐만, 잠깐만, 체, 체질이 그럴 수 있잖아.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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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체질. 그냥 물만 먹어도 찌는 체질.
단정을
그렇게 어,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말 다르게 할게. 말 다르게 할게. 평소에 음식 먹는 거를 즐겨 하잖아.
응.
야 그것도
그래, 너 그걸 먹고 했잖아, 솔직히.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게 그 제로라는 게 기본적으로 보상 불일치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단 거를 먹으면 혈당이 올라야 돼. 어. 그치? 근데 단 거를 먹어도 혈당이 안 올라.
어.
그럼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나. 신동의 몸이 그 다음에 들어오는 포도당을 확 흡수할 준비를 해.
아. 기다리고 있구나.
그치? 그리고 뇌는 너 뭐 먹었는데 왜 안 달지? 이러면서 식욕을 촉진시켜. 왜냐면 우리가 파블로프의 개야. 파블로프 개한테 종을 치면서 밥을 줘.
알지 알지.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종만
종만 쳐도 오는 거지.
그치.
밥 준 줄 알고.
밥 침 흘리잖아. 근데 종만 치고 밥 안 주면 애 화낸다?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신동한테는 맨날 단맛이 느껴지면은 혈당이 올랐어. 어. 신동의 뇌는. 왜냐면 신동의 뇌는 혈당을 좋아하거든. 어. 근데 혀가 분명히 달았는데 내 평생을 삼십 년 넘게 항상 혀가 달면은 혈당이 올라왔는데
문제가 있구나.
Chang-yun이 말이 다 맞는 것 같은데 왜 기분이 나빠?
뭘까?
내 말은 그거지. 사람들이 제로는 완전히 괜찮다고 음. 생각을 해. 그런데 물론 이게 뭐 아예 그냥 음료보다는 좀 낫지만 음. 이것도 우리 대사에 미치는 교란들이 있어.
아.
그 안에 첨가물.
궁금한 게 결혼을 했잖아.
어.
그러면은 짝사랑을 뭐 오래 했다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일까 혹시?
난 맛 때문에 먹어.
왜냐면 여자친구가 자기야 나 오늘 머리 아파 그랬는데 그거는 당에 떨어져서인데 뭐 제로로 막 이래서 짝사랑.
너 오늘 뭐 했지? 너 오늘 뭐 먹었지? 막 이렇게.
아, 그게 십일 년 짝사랑까지는 아니고.
짝사랑이지.
십일 년 어떻게
짝사랑. 그치 그치. 나, 내가 좋아하긴 했지. 근데 이제 우리 와이프가 스무 살, 내가 스물두 살 때 미팅에서 봤어. 그런 다음에 서른 넘어가지고 그때 보냈지. 일 년 사귀, 일 년 사귀고.
아니 근데 그 사회를 낙준이가 봤다며.
사회 내가 봤지.
어, 근데 뭐, 뭐 결혼 사회 하다가 뭐 식급을 했다고.
아우, 그때 얘도 왔었거든, 어. 하객으로.
너무 무서웠어.
일단 신부 입장을 내가 외쳐야 된대. 그래서 이제 뭐 사인을 주고 받고 있는데 직원분이 지금이다. 그래서 내가 자 신부 입장했는데 문이 안 열려.
어? 어떻게?
신부가 안 와.
뭐야?
계속 안 들어와. 그리고 앞에 또 어른들이 이제 표정이 슬슬 안 좋아지기 시작해.
그치 그치.
웅성웅성
웅성웅성
웅성웅성해. 신부 어디 갔냐?
그러면 도망간 건데.
어, 도망간 거냐?
전 남친이 나와가지고 끌고 막.
어.
그때 신부 대기실에서 묘하게 신부 표정이 안 좋아.
막판에 뭐가
안 좋았어.
묘하게.
야, 엄청 좋아했어.
이게 안 아니야, 내가
묘하게 안 좋아.
좋아했어.
신부 표정, 신부 표정이 제로였구나.
다 신부 입장했는데 다행히 그때 이제 문이 열리고 들어오더라고.
어.
그게 십 분 정도였어.
왜? 이유는?
왜?
이게 알고 보니까 그 식장이 얘네 집 호텔이거든?
어?
이 호텔에서 그런 호- 식을 많이 안 해봤다 보니까 얘네 집 호텔이거든?
어?
이 호텔에서 그런 호- 식을 많이 안 해봤다 보니까 이게 사인이 안 맞아가지고 이게 아 얘가
Chang-yun이 미안한데
얘네 집 호텔, 얘네 집 호텔이 무슨 말이야?
Chang-yun이네 집이 호텔이야?
말 간단하게 하네.
얘네 집 호텔이 뭐야?
아버님이 호텔을 경영.
이야. 이야.
결혼할 정도의 홀이 있으면
어디에 있는 호텔?
아, 목포에서. 나 고향이 목포여가지고.
별명이 목포 프린스야. 아. 장난 아니었어.
파크 호텔?
비치 호텔.
비치 호텔.
어?
거기 나이트 줄리아나 있지 않았어?
맞아, 나이트 있었잖아.
나이트 옛날 있었어.
거기 행사 갔지 룰라가. 룰라가 행사 갔지 거기.
룰라 행사? 어, 룰라 행사 갔었대.
거기 룰라 자주 갔어.
비치 호텔 그, 그 비치 그 바닷가.
어.
거기 거기 그, 그 맛집 횟집들 많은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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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맛있네, 맛있네, 맛있네.
커, 커, 커. 목포에선 목포에선 가장 커.
세발낙지 기가 막히네.
장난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보통 어, 얘가 이제 방학 때 자기 집이 호텔 하니까 목포 놀러 가지.
와.
근데 솔직히 말해서 보통 친구가 호텔 있다 그러면은 뭐 우창장 뭐 이런 약간 모텔 느낌.
그치. 모텔 느낌의 호텔이지.
그리고 이제 케이티엑스를 타고 내려가서 갔더니 거기에 뭐 차가 마중을 왔어. 그 차에 탔어. 가는데 진짜로 호텔이 있는 거야. 근데 그 나이 때는 스무 살이니까 호텔을 가본 기억도 거의 없는데.
그치.
막 진짜 십 층이 넘어가는 그런 데고.
들어가서 이제 그 아버님이 딱 너무 인자하게 웃으시면서 정장에 나오셔가지고
그 저 지역에서 제일 큰 호텔이야?
아, 제일
목포에서는 목포에서는 목포에서는
야, 우리 동해도 가봤나 물어봐.
낙준이가 그때부터 Chang-yun이하고 완전 친해졌겠구나.
아, 완전 딱 붙었지. 아, 왜냐면은 너무 인상적이었던 게 꼭대기층에 중식당이 있었어. 아. 근데 중식당이 그 책상 돌아가는 그
그거 비싼 데 비싼 데만 있는 거.
이거 처음 갔거든 나는 그런 거.
학생 때, 어.
학생 때 그래서 막 그거 막 다 맛있고 막 직원들마다 다 막 도련님 오셨어요.
그런 말 안 해.
도련님? 내가 아니 낙준이하고 진승이가 Chang-yun이 한참 막 한 시간씩 늦게 와도 다 기다린 이유가 있구나.
이제 퍼즐이 맞춰진다 우리도. 호텔집 아들이니까 늦어도 된다.
아니야 아니야.
목포 호텔에서.
아 그래서 그때 근데 나 그때 우리 와이프 울었어. 어? 그때. 왜냐면은
너무 좋아서.
너무 와 이게 다 내 거라니. 야, 이게 내 자식 거라니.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아빠 경영만 하는 거고.
직원들이 다 와서 도련님 도련님.
작은 할- 작은 할아버지가 부자시고 우리 집은.
사실은 오너는 작은 할아버지고 아버지가 경영을 하시는
작은 할아버지. 경영 경영.
어 그래도.
거. 그래도 우리 입장에서
아니 뭐 어쨌든 니네 집 거 아니야.
그리고 다 끝나고 나서도 이제 직원분들도 당황했잖아요. 도련님 결혼식인데 약간 이게 문제가 생겼으니까.
그치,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이제 신랑 신부가 이제 행진할 때 아 내가 신랑 신부 행진하니까 이제 직원분들이 옆에서 이거 이거 쏜단 말이야.
지금 기억나.
이게 샹들리에를 맞춰가지고 샹들리에 샹들리에
아니
나도 너무 막
너무 과해. 아니 불안한 거야. 이게 떨어질까 봐.
어 이게 무슨 일인가 막.
그러면 Chang-yun이 어때? 그럼 가다가 직원 보면 직원 어이구 도련님! 도련님 살려주세요 도련님.
도련님 오늘 저 발표 수업이 있답니다.
아, 예.
도련님 진행시켜볼까요?
예.
자, 발표 수업 들으러 가자.